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삼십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G 이십 양자회담장에서 삼십여 분간 배석자 없이 단독 정상회담을 갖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진행 상황을 평가하고 한미 간 공조 방안을 논의하였습니다. 양 정상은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정착 프로세스가 올바른 방향으로 진전되고 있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공동 목표를 조기에 달성하기 위해 앞으로도 굳건한 동맹관계를 바탕으로 긴밀히 공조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. 이와 관련 양 정상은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달성하기 전까지는 기존의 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. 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탁월한 지도력과 과감한 결단력이 지금까지의 진전과 성과를 이루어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높이 평가하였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도 문 대통령이 특히 군사적 긴장 완화를 통한, 통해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우호적 환경 조성에 주도적 역할을 해온 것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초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개최하겠다는 의지를 재확인하면서 차기 회담이 한반도 비핵화 과정을 위한 또 다른 역사적인 이정표가 될 수 있도록 한미가 긴밀히 협력해 나가자고 하였습니다. 이와 관련 양 정상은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방문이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공동의 노력에 추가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것이라는 점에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